무더위에 지치고 떨어지는 체력 거뜬하게 잡는 비법.
여러분, 의성 흑마늘 염소탕에 왔습니다.
블랙푸드 신드롬의 선두 흑마늘과 보양 염소탕의 만남. 여름 보양식 의성 흑마늘 염소탕.
의성 흑마늘이라서 역시 진하네.
땀 쫙 빼면은 맛 좋고 몸에도 좋고 참 좋아요.
흑마늘의 기력, 염소의 고단백 영양, 맛집의 비법을 고스란히 담았다. 가마솥에 수삼 넣고 뼈굴까지 진하게 진하게, 염소 원육을 가득가득 통째로, 우거지 듬뿍, 토란대 대파까지 팍팍, 된장에 들깨가루 넣고 고춧가루 살짝, 마늘의 고장 의성, 명품 의성 흑마늘 통째로 와르르. 블랙푸드의 완성자. 밥 말아서 보양식으로 한 끼 든든. 고기는 소스에 찍어 드시면 일품. 고기만 따로 무침에 드셔도 푸짐하게. 대세 보양식된 염소탕 가격 천정부지. 이젠 모든 걱정 끝. 직수매 직거래를 통한 가격 다운. 의성 흑마늘 염소탕 1인분 6,000원대 5팩 총 10인분이 기저가 한 달 23,266원에 10팩 20인분 구매 시 10,000원 할인 찬스까지.
의성 흑마늘 염소탕이 이 가격이라고요? 와, 대박인데요?
100% 의성 흑마늘 영농조합 정품. 국내산 흑마늘이 아니라면, 100% 흑마늘 염소탕이 아니라면 구입가의 100배 보상. 자신 있는 맛과 품질 빨리 드세요. 흑마늘의 놀라운 비밀, 보양식 세강자 염소탕.
흑마늘의 본고장 의성, 의성 흑마늘의 보양식의 대명사 염소고기 듬뿍듬뿍 진하게 달인 국물에 밥 말아 드시면요, 여름 보양식으로 이만한 게 없을걸요?
블랙푸드의 끝판왕 의성 흑마늘 염소탕이 왔다.
염소탕 먹고 올여름 그냥 거뜬하게 기력 찾을 것 같아요.
아주 맛있습니다.
다들 드셔보셔야 돼요. 진짜 맛있어요.
블랙푸드 신드롬의 선두 흑마늘과 보양 염소탕의 만남. 여름 보양식 의성 흑마늘 염소탕.
의성 흑마늘 유명하잖아. 염소고기랑 같이 먹으면 기력이 팍팍 솟지솟아. <laughs>
가마솥에 수삼 넣고 뼈굴까지 진하게 진하게, 염소 원육을 가득가득 통째로, 우거지 듬뿍, 토란대 대파까지 팍팍, 된장에 들깨가루 넣고 고춧가루 살짝.
여름철 기력 없을 때는 블랙푸드 흑마늘과 염소탕의 만남.
몸이 허할 때 몸보신엔 잊지 마세요. 의성 흑마늘 염소탕.
마늘의 고장 의성, 명품 의성 흑마늘 통째로 와르르 블랙푸드의 완성자, 무더운 여름을 이기는 활력 보강책 의성 흑마늘 염소탕. 흑마늘 블랙푸드에 떠오르는 별, 동안을 부르는 블랙푸드.
건강 보양의 대명사 의성 흑마늘. 여름 보양식의 대명사 염소탕. 이젠 블랙푸드로 기력을 채우세요.
우리 가족 여름 기력 보충엔 단연 의성 흑마늘 염소탕. 밥 말아서 보양식으로 한 끼 든든. 고기는 소스에 찍어 드시면 일품. 고기만 따로 무침에 드셔도 푸짐하게. 의성 흑마늘 염소탕.
이야, 이런 귀한 보양식을 실컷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의성 흑마늘 염소탕 한 그릇 드시고 땀을 쫙 빼고 나면요, 여름 무더위 끄떡없습니다. 기력 없는 남편을 위해 부모님께도 꼭 보내드리세요.
흑마늘의 기력, 염소의 고단백 영양, 맛집의 비법을 고스란히 담았다. 가마솥에 수삼 넣고 뼈굴까지 진하게 진하게, 염소 원육을 가득가득 통째로, 우거지 듬뿍, 토란대 대파까지 팍팍, 된장에 들깨가루 넣고 고춧가루 살짝.
맛도 얼큰하고 진한 게 정말 기가 막혀요. 여름철 기력 없을 때는 블랙푸드, 흑마늘과 염소탕의 만남. 몸이 허할 때 몸보신엔 잊지 마세요. 의성 흑마늘 염소탕.
대세 보양식된 염소탕 가격 천정부지. 이젠 모든 걱정 끝. 직수매 직거래를 통한 가격 다운. 의성 흑마늘 염소탕 1인분 6,000원대 5팩 총 10인분이 기저가 한 달 23,266원에 10팩 20인분 구매 시 10,000원 할인 찬스까지.
진짜 의성 흑마늘 염소탕인데 이 가격에 시컷 먹다니, 아이고 거저네 거저.
100% 의성 흑마늘 영농조합 정품. 국내산 흑마늘이 아니라면, 100% 흑마늘 염소탕이 아니라면 구입가의 100배 보상. 자신 있는 맛과 품질 빨리 드세요.